청년 주거 문제에 대해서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대학교 근방의 월세들이 꾸준히 오르고 있는 상황, 이렇게 이중고에 시달리는 학생들이 가장 고민이 큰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집 걱정을 하는 건 진짜 심각한 거죠. 제가 대학 다닐 때는 주거비 문제 때문에 그렇게 고민했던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지금은 그 실제로 주거비가 꽤 비싸더라고요. 보통 오륙십, 칠십만 원, 방 한 개. 부동산 가격이 상대적으로 너무 많이 올라 있어요. 부동산 가격이 오르니까 임대료도 오르는. 결국 저는 학교나 정부의 공적인 역할이 역시 필요하겠다. 지방자치단체도 지원하고 학교 안에 이제 종합복지시설 비슷하게 주택을 지어서 제공하는 거죠. 미국 대학들도 그런 걸 상당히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면 청년들을 위한 임대주택을 공공이 공급을 좀 늘려야 되겠다. 제가 성남에 있을 때 조금, 조금 해봤는데 어쨌든 수요는 있는데 공급이 부족하니까 비싸진 거잖아요. 그래서 공공주택, 공공임대 또는 분양주택을 늘린다. 매입임대도 좀 늘리거나 아니면 뭐 학교의 잔여 부지들 최대한 활용해서 공공기숙사를 좀 많이 늘리든지. 돈이 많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해야 될 일이죠. 먹고 돌아서면 배고픈 이십 대를 위한 학식 관련 사업. 배고플 때가 제일 서러워요. 애인하고 헤어질 때도 서럽긴 하지만 <laughs> 배고픈 건 진짜 진짜 서러워요. 우리 천원 학식 사업 우리 하고 있어요. 우리 김민석 최고위원이 제안도 했고 우리 당, 당론으로 정해서 아침을 천 원을 내고 먹을 수 있게 지금 한대. 이 아주대도 하고 있나요? 우리 예산 지원 우리 민주당이 시작한 겁니다. 그 생각 때문에. 배고울지는 말자. 근데 이제 점심 때는 아직 안 해주고 있을 텐데 좀 재정을 좀 추가 확보해서 점심 때도 좀 하고 싶어요. 근데 문제는 점심 때를 하면 동네 식당이 다 죽어요. 그걸 어떻게 해결할까? 이제 그게 고민이죠. 그래서 공존하는 길을 좀 찾아서 학생들이 배골이 해가지고 서럽지는 않게 하겠습니다.